옛날 울창한 숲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 모든 사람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숲의 가장 어두운 구석에 숨어있는 분노의 영혼 섀도우 워커의 존재를 믿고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섀도우 워커는 숲에서 억울한 죽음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이 일그러진 복수심에 찬 존재라고 합니다. 섀도우 워커는 왜곡된 실루엣으로 변화하고 다른 세상의 어둠과 일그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섬뜩하고 기괴한 빛나는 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일련의 실종 사건들이 숲에서 일어날 때마다 섀도우 워커에 대한 두려움이 점점 커졌고 그것에 관한 전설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알렉세이라는 한 젊은 모험가는 그 전설을 직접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알렉세이는 겁에 질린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숲의 중심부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알렉세이가 숲에 더 깊이 들어갈수록 소름 끼치는 분위기가 그를 둘러쌌습니다. 공기는 무거워졌고 야행성 동물들의 익숙한 소리는 완전히 멈췄습니다. 유일하게 들리는 소리는 발밑에서 나뭇잎이 희미하게 바스락거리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알렉세이의 손전등이 깜빡이다가 완전히 꺼지고 말았습니다. 알렉세이의 심장은 미치도록 뛰었지만 새로운 존재를 볼 수 있다는 그의 강렬한 호기심은 그를 계속 앞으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숲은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았고 나무들은 고대의 정령처럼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알렉세이 앞에 무시무시한 뒤틀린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빛나는 눈을 내뿜는 그 존재를 본 순간 알렉세이는 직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설 속의 섀도우 워커라는 것을. 섀도우 워커가 내뿜는 섬뜩한 아우라는 주변의 공기를 차갑게 했고 고통과 절망에 몸부림치는 듯한 속삭임이 숲을 채웠습니다. 공포로 마비된 알렉세이는 이내 정신을 차리고 도망치기 시작했고 섀도우 워커는 그를 추격했습니다. 알렉세이는 정신없이 달렸지만 숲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미로처럼 변해서 들어왔던 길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섀도우 워커는 무시무시한 눈을 번쩍이며 계속 쫓아왔습니다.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순간 알렉세이는 숲속 깊은 곳에 숨겨진 오래된 성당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알렉세이는 필사적으로 숨을 헐떡이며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희미한 불빛 속에서 빛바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일기장에는 저주받은 영혼을 숲속 깊은 곳으로 영원히 추방하는 의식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이 끔찍한 저주의 악령을 없애기로 결심한 알렉세이는 그 의식을 꼼꼼하게 따랐습니다. 알렉세이가 일기장의 주문을 외우자 그의 목소리는 성당의 고요함 속에 울려 퍼졌고 섀도우 워커는 고통스러운 듯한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알렉세이는 계속해서 주문을 외웠고 기괴한 소리를 내던 섀도우 워커의 소리는 점차 멀어졌습니다. 알렉세이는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섀도우 워커가 사라졌음을. 의식을 끝낸 알렉세이는 신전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미 해가 밝아 숲은 다시 환해졌고 섀도우 워커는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살아 돌아온 알렉세이의 얘기를 전해들은 마을 사람들은 그의 용감함을 칭찬하며 안도했습니다. 그런데 모두들 알렉세이를 칭찬할 때 마을의 어떤 한 남자만이 그를 비웃듯이 쳐다보았습니다. 그 남자의 소름 끼치는 눈빛을 본 알렉세이는 성당에서 보았던 일기장의 마지막 구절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사람이 사라지지 않는 한 섀도우 워커는 다시 나타날 것이다. 섀도우 워커보다 더 사악한 것은